자기야, 시간 없어. 빨리 가자. 아무거나 입어. 다 똑같아.
나 안 가.
왜?
아, 나가자! 아, 나가자!
아, 왜 그래 진짜. 쉬어 좀 그냥. 그럼 제가 틀렸다는 건가요?
아닌 걸 자꾸 우기니까.
버텨 버텨! 좀만 버텨!
출근 안 하니?
오늘은 치킨 각이다!
나도 해볼래.
아, 자긴 못해.
아, 하자 좀.
아, 이거 망가졌잖아.
왜 그럴까지 화를 내. 다시 붙이면 되지. 그래도 좋은 거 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?
그래도 뭐 맛있는 거 먹으면 같이 먹고 싶은? 됐어. 그거 그렇게 붙이는 거 아니야. 너 물어내.
서로 다른 문명이 만나 함께 지어가는 집. KCC 건설 스위첸.